이 씨비는요, 단순한 이 수급 이슈를 넘어서 변곡점이 될 수가 있어요. 어, 왜냐면 이 씨비 투자 아무나 못하잖아요. 이 상장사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까지 얹어서 돈을 빌리는데 이걸 개인에게 하겠습니까? 안 하겠죠. 그래서 말씀드린 이 씨비 발행은요, 거의 대부분 사모예요. 지금 뭐 투자 자체를 정해놓고 공시를 띄우는 구조인데, 근데 지금 시장에서 우리 씨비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 주체가 누구냐면요, 바로 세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여러분들 이 씨비 구조가요, 사실상 질 수 없는 구조에 가깝거든요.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. 주가가 안 오르면 이자 받다가 원금을 회수하는 거고, 주가가 오르면 주식으로 전환해서 이 원금 시세 차익까지 회수를 한다. 자, 지금 이게 거래정지나 상장 폐지만 아니면요, 손해보기 어려운 구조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상장사 입장에서도요, 마냥 나쁜 구조가 아니겠죠.